이 두 분이 머리 맞대고 맨날 얘기해봐야 어때요? 생각이 똑같으니까 답이 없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준철학관의 협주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굉장히 기분이 좋은 날이에요. 왜 기분이 좋냐? 원래 술사들이 제일 기분 좋을 때는 예언을 했을 때 맞았을 때가 제일 기분이 좋아요. 근데 이제 첫 번째 맞은 거는 이제 총선 끝나고 나서 완전히 미통당이 국민 국회의원이 너무 안 돼가지고 보수가 완전히 괴멸될 그 시기에 김종인 위원장 되기 전에 한 달 전쯤에 제가 이제 김종인 위원장이 되면 어, 미통당이 안정이 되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내실을 기하고 그다음 국민들한테 봉사하고 말조심하고 그러면서도 정치에 이제 비판도 좀 하고 그러면 충분히 이길 거다. 어, 지지율이 팔월 달에는 이제 국군이 나쁘기 때문에 그때 국군까지 아마 예언을 해서 팔월 달부터는 굉장히 문 대통령이 힘들어지고 민주당이 나쁜 운이기 때문에 그냥 가만만 있어도 예를 들어서 지지율이 역전될 거라 그랬는데 오늘 삼 퍼센트 역전이 됐어요. 그래서 아주 기분이 좋더라고요. 술사들이 제일 기분 좋은 게 그거예요. 일단 예언을 했는데 잘 맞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는 이제 손혜원 어제 이제 수요일날 어제 재판 결과가 나왔는데 일 년 육 개월 실형을 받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것도 한 사, 오 개월 전에 아마 그 유시민하고 아마 손혜원은 같이 아마 제가 방송을 사주를 손혜원 사주를 풀 때 이제 구속된다 네, 해갖고 이제 방송을 한 게 있는데 그것도 맞아서 오늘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어 일단 형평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일단 손혜원 같은 경우는 법정 구속이 안 됐더라고. 어, 왜 그런가 봤더니 이제 재판장 하시는 말씀이 이제 전 국회의원이었고 그다음에 이제 방어권 차원에서 구속을 안 시키겠다. 그리고 나서 이제 어제 공고를 <laughs> 생각해 보니까 조윤선이는 아마 어, 조윤선이하고 김기춘이하고 그다음에 뭐 직권남용, 뭐 블랙리스트 이런 걸로 해서 블랙리스트나 직권남용이나 아니면 손혜원이 예를 들어서 진짜 그 어떤 정부의 국회의원으로 있으면서 정부의 어떤 그 미발표된 그거를 미리 그런 정보를 알아내서 부동산 투기란 거잖아요. 정상적인 국민 정서에 정상적인 상식으로 생각할 때는 블랙리스트나 뭐 직권남용보다는 사실 훨씬 큰 죄예요. 근데 전 정권에 있던 사람들은 적폐라 그래서 바로 법정 구속을 시키고, 손혜원이는 뭐 그렇게 얘기한다는 건 좀 형평성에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너무 예를 들어서 자기 편한테는 좀 사법부가 좀 약하게 하는 게 아닌가. 법에는 항상 형평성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조금 안타깝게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할 주제는 뭐냐면, 제목은 제가 이인자를 오늘 보려고 그래요. 이인자.
이인자 중에서는 우리가 이제 어느 정권에서나 이인자들은 있어요. 이인자가 없는 정권은 없어. 근데 이제 이인자 중에서 드러나 있는 이인자가 있고 숨어 있는 이인자가 있다 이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제 박근혜 때를 얘기를 하면 박근혜 때는 당연히 김기춘 비서실장이 이인자였죠. 그럼 보이는 이인자였고 숨어있는 이인자가 최서원이에요. 근데 보이는 이인자 운보다는 보이지 않는 이 이인자의 운으로 굉장히 대통령이 좌우를 많이 하더라고. 예를 들어서 제가 최서원이 사주를 풀어본 적이 있었는데 금이 굉장히 많은 사주예요. 근데 이천십육, 십칠 년도가 금이 굉장히 강해지는 시기였어. 또 최서원이 운에도 대운이 금으로 바뀌었고, 그럼 이인자의 운이 나빠짐으로 해서 대통령까지 같이 흡수해서 지금 깜빵에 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숨어있는 이인자의 역할이 굉장히 사주 궁금하더라 이 말이에요. 왜 궁금하냐? 예를, 예를 들어서 문 대통령도 사실은 문통이란 말을 쓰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우리 같이 이제 사실은 이제 뭐 이렇게 힘이 없잖아요. 구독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힘이 없고 압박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좀 뭐 이렇게 문통이라 하지 말고 좀 그런 걸 안 했으면 하더라고요. 뭐 방송 못하게 하면 못하는 거니까. 그래서 저도 이제 빨리 구독자가 좀 많이 늘어났으면 해요. 그렇다고 제가 구독해달라고 하진 않겠습니다. 제가 뭐, 아니 제 방송이 좋으면 구독하시는 거고, 말이 좀 딴 데로 샜는데 음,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금 이인자는 누굴까? 문 대통령의 이인자는 당연히 뭐 이제 노영민이겠죠. 노영민 비서실장일 거고, 드러나 있는 거는 노영민 비서실장. 그럼 뭐 숨어 있는 사람은 누굴까? 그 사람의 운으로 인해서 얼마만큼 좀 사주에 의해서 좀 바뀔까? 과연 이인자 중에서 문 대통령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인지, 아니면 숨어있는 이인자가 문 대통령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인지, 그게 제가 궁금해졌어요. 물론 여러분들도 이제 막 궁금할 거예요. 이게 이제 항상 이인자의 운명은 일인자하고 같이 가요. 그걸 박 대통령일 때 한번 겪어봤잖아요. 예를 들어서 일인자라는 거는 숨어있는 이인자들은 사실은 정권이 편안할 때는 절대 드러내지 않아요. 정권이 예를 들어서 굉장히 지지율도 높고 굉장히 민주당 지지율도 높고 대통령 지지율 때는 숨어 있어요, 항상. 그러면서 숨어있는 권력을 충분히 누려. 뭐 외국 가서 여행 가고 자기 그 권력을 누리고 돈도 쓰고 막. 그러다가 예를 들어서 정부에 조금 안 좋은 일이 생겨요. 왜 그러냐면 이 숨어있는 이인자가 항상 지켜야 될 사람은 누구냐면 대통령이에요. 왜 그러냐면 대통령이 무너지면 뭐 드러나 있는 이인자든 숨어있는 이인자든 같이 어딜 갑니까? 푸른 소나무 밭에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번 때도 제가 푸른 소나무 <laughs> 밭에 간다 했더니 푸른 소나무가 뭐냐? 푸른 소나무란 건 푸를청에 소나무 송자, 청송이죠, 청송. 네, 그까지만 할게요. 청송하면 이제 다 아시니까 같이 손 붙잡고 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이인자들은 어떻게 해요? 일인자를 항상 보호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요즘 이렇게 쭉 돌아가는 이제
정권이 돌아가는 걸 보니까 일단 숨어있는 이인자가 한번 드러날 때가 있었어요. 조국 사태 터졌을 때. 이제 그때부터 제가 거슬러서 이제 쭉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조국 사태 터졌을 때 다시 숨어있는 이인자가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뭐가, 뭐 갖고 움직였겠어요? 자기의 어떤 코드 맞는 어떤 자기 세력을 조용히 뒤에서 전혀 모르게 이용을 해가지고 윤석열 장관은 완전히 수사를 못하게끔 딱 막아놨잖아요. 인사권을 해가지고 완전히 식물총장을 만들고. 그 다음에 또 한 번 나타난 적이 있어요. 선거할 때. 총선할 때 이인자가 또 드러나서 선거 관리를 했을 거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세 번째 드러난 게 이제 감사원 최재형 그 할 때 일단 대통령을 위기에 처하게 하면 안 돼요. 이인자의 역할은. 왜 그러냐면 자기까지 같이 청송에 간다는 얘기지. 그렇기 때문에 항상 보호하려고 하는, 그러니까 힘들 때 항상 나타나는 게 이인자예요. 이번 감사원 할 때도 어때요? 또 인사권 가지고 또 감사원을 막아놨어요. 왜냐면 그 사람 역할이 그거예요. 그렇게 해야지만이 어때요? 대통령이 탄핵받거나 뭐 예를 들어서 퇴임 후에 깜빵에 가면 같이 따라가는 거니까. 그러면 그 이인자가 운이 나쁜 이인자는 최서원이처럼 같이 깜빵에 들어가는 거고, 그 이인자가 운이 좋으면 예를 들어서 지지율이 한 사십 퍼센트대, 오십 퍼센트대까지는 어떻게든지 막을 거예요. 대통령을. 일인자를 보호하겠죠. 그렇지만 지지율이 급락하고 아 이거는 내가 손을 대면 나까지 엮이겠다? 이러면 이제 손을 탁 떼고 아마 어디론가 사라질 거예요. 그게 이제 운이 좋은 이인자예요. 그래서 그 숨어있는 이인자 운을 제가 오늘 한번 보고 싶어서 그 사람이 끝까지 일인자를 보호를 할 건지 아니면 손을 떼고서 흔적 없이 사라질 건지 그게 제일 궁금했어요. 그래서 오늘 제목은 지는 해 노영민, 그 다음에 뜨는 해 이인자, 이렇게 제목을 잡았습니다. 제 방송이 다 끝날 때 되면 그 숨어있는 이인자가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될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제 노영민 그 사주풀이를 한번 풀어볼게요. 음, 노영민 사주 풀기 전에 제가 말씀드릴게요. 왜냐면 자꾸 이거 방송할 때마다 댓글이 자꾸 올라와서 제가 푸는 방식은 윤년은 하루를 빼는 게 푸는 방식이고, 그러니까 일반 사주 푸는 거하고 조금 틀려요. 하루씩 빼고서 풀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건 제가 노하우라 못 알려드리는데 자꾸 댓글 올라와서 말씀드리는데 날짜가 가끔 틀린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어, 역행의 개념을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역행은 이제 우리 술사들처럼 매일같이 이제 달력을 보고 가끔 가다가 이렇게 거꾸로 돌아가는 달이 있어요. 그러면 그걸 거꾸로 달력을 계산을 해서 다시 사주를 맞추기 때문에 그건 날짜가 이렇게 본인들이 이렇게 보는 날짜 사주하고 조금 이게 날짜가 틀린 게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제가 이렇게 저는 이 자리에서 이십일 년 동안 사주를 받고 일찍부터 이걸 했기 때문에 또 저 나름대로의 어떤 천기를 보는 흐름을 알아요. 그래서 역행하는 사주는 노하우기 때문에 말씀을 못 드리고, 왜 그러냐면 이제 노영민 저 비서실장이 이제 줄여서 그냥 노영민 씨라고 할게요. 노, 노실장, 예, 노실장이라고 할게요. 노실장 같은 경우는 역행하는 사주예요. 그래서 일반 이제 인터넷에서 이렇게 나와 있는 그 날짜 계산하는 거하고는 조금 틀리게 아마 사주는 풀어지게 될 거예요. 노영민 사주를 보면 정유예요. 정유.
그 다음 월까지는 뭐 역행으로 보더라도 똑같아요. 신해, 그 다음에 이제 날을 이제 역행으로 계산했을 때는 을미예요. 을미일주의 특징은 고집이 조금 세요. 그 다음에 굉장히 금수가 많은 사람은 지혜가 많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해력은 조금 딸려요. 이 사주는 화가 많은 사람들은 이해력이 굉장히 빨라요. 예를 들어서 분석력이 빠르고. 하지만 이 사주는 지혜는 많은데 좀 행동이 조금 느리고, 화가 없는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 행동이 조금 느려요. 그리고 빨리빨리 이해하는 개념이 좀 떨어지고 임기응변에 좀 약하고, 성격적으로는 조금 예를 들어서 이 을미일주의 특징은 뭐냐면 화가 나면 표정 관리를 못해요. 그 얼굴에 그 표정이 다 나타나 있는 게 이 을미일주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뭐냐면 복수심이 굉장히 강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옛날에 안 좋은 일을 당했다 그러면 보통 일반적인 사람은 뭐 그냥 잊어버리는 경우도 있고 그냥 뭐 뒤끝이 없게 그냥 털어버리는 경우 있는데, 이 을미일주의 특징은 뭐냐면 넝쿨이에요. 넝쿨의 미토라는 건 뜨거운 땅에 뿌리를 내리고 있기 때문에 꼭 내가 어떤 안 좋은 일을 당했을 때는 그걸 상대방한테 꼭 한번 해주는 그런 경향이 많은 그런 사주예요. 거기에 밑에 해미합, 합이 돼서 목기운이 조금 강해진 사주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 사주를 쉽게 그림을 풀자 그러면 충이 있고 이렇게 합이 있는 사람들은 대체로 이렇게 임기응변에는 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떤 이해력하고는 떨어져. 임기응변이라는 건 뭐냐면 싸움을 했다가도 금방 어때요? 내 편으로 잘 만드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이 사주를 그림을 그리면 똑같이 그림이 나오는 사람이 또 하나 있어요. 좀 이따 그 사람은 제가 다시 한번 풀어드리고, 이 사주는 나무인데 합이 돼서 나무가 좀 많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거기에 물도 있고 지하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신과 유가 지하수가 좀 많이 올라오는 사주예요. 이렇게 거기에 햇볕이 굉장히 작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땅도 조금 작고. 그러면 이 나무가 이제 본인에 해당하는 거예요. 형제에 해당하는 거고 친구에 해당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물이 본인한테는 엄마에 해당하는 거예요. 문서에 해당하는 거고 공부에 해당한다. 그 다음에 이 지하수가 본인한테는 자식, 직업, 명예, 그 다음에 관운에 해당하는 거고, 나쁘게 작용하면 이제 관재수에 해당하는 거예요. 거기에 이제 자존심까지. 그 다음에 이 땅이 이제 본인한테는 부인, 여자, 재물에 해당하는 거고, 이 화가 이제 본인한테는 사업체, 진로, 표현력에 해당한다. 그러면 이 사주에서는 어때요? 지금 계절하고 비슷한 거죠? 지금 장마철이라 비가 많이 오죠. 비가 많이 오면 복숭아 먹어보셨어요? 복수의 당도가 떨어진다. 그런 사주예요, 한마디로. 그럼 이 사주는 절대적으로 이 햇볕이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
이 햇볕이 필요하다는 거는 이 햇볕이 많은 사람이 나하고 궁합이 좋은 거야. 왜냐면 내가 햇볕이 없기 때문에 기가 이렇게 섞이려고 그러면 어때요? 내가 예를 들어서 화가 없으니까 상대방이 화가 많으면 이 기운이 그 사람을 만나고 있는 동안에 이 기운이 많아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게 풍수예요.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좀 이따가 이제 한 사람 맞춰볼 사람이 있어서 그래요. 그러면 어쨌든 이 햇볕이 필요하니까 이 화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사람은 이제 나이 들어서 약간 이제 뇌졸중기나 아니면 치매기가 조금 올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땅이라는 거는 본인한테는 부인이고 여자고 재물이에요. 근데 땅이 미토, 미토가 합의돼서 목으로 변했기 때문에 땅이 적다 이 말이에요. 그럼 이 땅이라는 거는 이 땅이 이 많은 나무를 물도 많고 이 지하수도 많으니까 땅이 넓어져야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땅이 필요한 거야. 그럼 부인도 필요하고 여자도 필요하고 재물도 필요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돈 욕심이 굉장히 많겠죠. 그러니까 쓸데없는 돈을 안 쓰고 내가 꼭 필요한 돈만 쓰는 사주다 이 말이에요. 그럼 돈에 대한 아마 요번에 그 집 팔면서 굉장히 아까웠을 거예요. 청주집은 어쩔 수 없이 팔았고 또 <laughs> 이쪽 집을 팔았는데, 그러면서도 어때요? 차액은 또 많이 남겨서 이게 또 국민들 정서에 좀 안 맞는 경향이 있는데 그 사람도 또 그 운이겠죠. 뭐 이 사람 운이니까 뭐 얘기할 필요도 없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어때요? 지하수가 이렇게 올라오고 금이, 금이 이제 지하수가 이렇게 올라오고 물이 약간 녹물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도 금이 들어올 때는 되게 나쁜 거예요. 금이나 물이 들어올 때. 근데 지금 현재 대운은, 대운은 나쁘진 않아요. 지금은 이제 을사대운인데, 을사대운인데 지금 현재는 운이 을목대운이에요. 그럼 육십 퍼센트짜리 나무가 이렇게 더 많이 들어온 거야. 그러니까 이 나무가 많이 들어오니까 뿌리를 내리니까 어때요? 이 땅이 갈라져 버리고 없어지겠죠? 그러니까 어쨌든 요번에 집을 판 거는 손재예요. 이 사람한테는 운이 나쁘다는 얘기예요. 거기에 올해 일 년 운이 경자년이야. 그러면 이제 경금은 끝났고 제가 팔월 달부터 국운이 나빠지는 건 이 물이 들어와서 나빠진다 그랬죠? 전방송에서. 그럼 비가 막 쏟아지면 어때요? 이 불이 꺼지겠죠? 그러면 진로가 막히고 땅이 어때요? 쓸려 내려가니까 돈이 나가, 나가게 되고 진로가 막히는 운이에요. 그러면 문 대통령 입장에서는 사실은 같이 있는 건 별로 좋지 않겠죠. 운이 지금 나빠졌기 때문에 이분으로 인해서 문 대통령한테는 더 째가 더 올 수 있고, 미통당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옆에 있는 게 좋겠죠. 반대로. 그래야 자꾸 문, 문 대통령 지지율이 떨어지니까. 그 다음에 그러면 왜 문 대통령하고 같이 있느냐? 그걸 제가 오늘 알려드릴게요. 문 대통령 사주가 이 노영민 사주하고 똑같아요. 왜냐면 나무가 많아요, 문 대통령도. 거기에 물이 많고 지하수가 조금 이 사주보다는 적고, 그 다음에 햇볕이 작고 땅이 없는 사주도 문재인 대통령 사주예요. 그러면 성격적으로 어때요? 비슷하겠죠? 그러면 코드가 잘 맞겠죠, 코드.
잘 통한다 이 말이에요. 왜 그러냐면 성격이 똑같으니까. 똑같이 고집스럽고 똑같은 성격을 갖고 똑같이 의심 많고 좋아하는 사람만 좋아하고 성격이 같다 이 말이에요. 성, 사주가 똑같으면 성격도 어때요? 똑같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올바른 정책이나 올바른 메시지가 국민들한테는 전달이 안 되겠죠. 왜 그러냐면 한 사람이 어떤 조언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 궁합이 좋은 사람이야. 그러면 노 실장이나 문 대통령이나 어쨌든 화가 많은 사람이든지 토가 많은 사람이 조언을 해줘야지만이 어때요? 지지율이 올라가겠죠. 근데 맨날 둘이 머리 싸잡고 얘기해봐야 생각이 똑같아. 같은 생각을 맨날 하는 거예요. 어, 우리, 어, 이렇게 의견 일치 봤으니까 이 메시지 내면 국민들이 아마 다 좋아할 거야. 근데 실상은 국민들이 별로 안 좋아하죠. 왜 이 얘기를 하냐면, 그러니까 대통령이나 비서실장이 메시지를 이렇게 내놓을 때는 굉장히 국민들한테 영향을 많이 줘요. 고위공무원들이나 공무원들한테 많은 영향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두 사람이 머리를 짜고 맨날 얘기해봐야 어때요? 똑같은 생각이야. 발전이 없단 얘기예요. 그러면 똑같으니까 아, 우린 코드 너무 잘 맞아. 이건 얘 얘기하면 백 퍼센트, 이건 백 퍼센트 이건 성공이야. 근데 아니란 말이야, 아니래. 이건 똑같은 생각이니까. 이 메시지에 대해서 제가 잠깐 얘기를 해드릴게요. 정부에서 하는 얘기 있잖아. 예를 들어서 저는 그건 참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것도 메시지가 잘못돼서 그래요. 뭐 요새는 이제 하도 결혼도 안 하고 애기도 안 나고 너무 이제 인구가 줄어드니까 정부에서 하는 얘기들이, 정치권에서 하는 얘기가 너무 웃겨요. 물론 이런 메시지가 잘못 전달되는 거야. 애기 안 나는 게 집이 너무 비싸서 애기를 안 낳고, 네? 뭐 직장을 뭐 얻기 어려워서 애기를 안 낳고, 뭐 돈이 없어서 애기를 안 갖고, 그건 다 헛소리예요. 이 사주상의 심리를, 국민의 심리를 잘못 파악을 해서 잘못된 메시지가 자꾸 전달이 되니까 더 안 갖는 거야. 뭐 애 가지면 십만 원 준다, 삼십만 원 준다, 어떤 사람은 또 뭐 백만 원 준다는 사람도 있어. 그 메시지가 잘못된 메시지. 그러면 더 애기를 안 가져요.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저는 사실 사주를 이렇게 보면 천구백오십 년생들, 오십일 년, 오십삼 년생들이 사주를 보러 와요. 근데 애들이 뭐 다섯, 여섯, 일곱이야, 전쟁통에. 그러면 그 전쟁 났을 때 예를 들어서 집이 있어요. 뭐 먹을 직장이 있어요. 근데도 애 다섯, 여섯씩 다 낳았어. 그 다음 시대가 좀 바뀌었어요. 우리 세대. 제가 지금 천구백육십 년대생인데 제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저는 태어난 걸 서울 이문동에서 태어났는데 그때 제가 이문국민학교를 다녔어요. 근데 그때 학급이 아마 여러분들은 상상을 못할 거야. 일 부, 이 부, 삼 부. 근데 한 학기에 구십 명씩이었어요. 하루 이렇게 수업을 하는 게 아니라 오전에 일 부 구십 명, 그 다음에 이제 점심 오후에 이십 명, 저녁에 팔십 명, 한 학기에 보통 한 삼백 명씩 넘게 그렇게 수업을, 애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러면 전쟁 끝나고 십 년 지났어요. 아, 이십 년 지났구나. 그때는 직장이 어렵거나 집이, 집이 너무 많았나? 그건 아니잖아요. 보통 집 한, 한 방 하나에 애
부모 살고 그 조그만 방, 쪽방에서 일곱, 여덟 명씩 다 살았어요. 우리 어렸을 때는. 넘쳐났어요, 애들이. 근데도 뭐 예를 들어서 뭐 집 핑계 대고 직장 핑계 대고 돈 핑계 대고, 우리는 소고기국 하나 먹으려면 명절 때밖에 못 먹었어요, 그 당시에는. 그건 아니잖아요. 잘못된 메시지란 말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아, 여기까지 하나만 더 해드릴게요. 전두환 때. 전두환 때 제가 군대 제대하고서 어, 예비군 훈련을 갔어요. 근데 예비군 훈련 가니까 일주일 동원 훈련을 받는데 정관수술하면 다 빼준대요, 훈련을. 그러니까 너무 애들이 많으니까 이제 애를 못 낳게 하기 위해서 정관수술을 다 시킨 거야, 정부에서. 응? 그러면 전두환 시대는 지금보다 예를 들어서 직장이 좋고 돈이 많고 뭐 사는 집이 많았는데 그건 아니잖아. 그럼 그것도 왜 그러냐면 정부에서 자꾸 뭐 애 낳아라, 예를 들어서 애 낳으면은 십만 원 주겠다, 뭐 둘 낳으면 뭐 오십만 원 주겠다, 셋 낳, 이렇게 자꾸 얘기를 하면 젊은 사람들은 그 심리가 어떠냐면, 야, 혹시 다 안 나는데 나만 이렇게 돈 그거 받으려고 낳는 거 아니야? 괜히 내가 손해보는 느낌이잖아요. 다들 안 날라고 그러는데 정부까지 나서서 이렇게 애 낳으라고 하는 게 뭐지? 옛날에 전두환 정권 때는 애 낳지 말라고 정관수술을 시켰어요. 낳지 마라. 근데도 막 더 낳는 거야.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정관수술까지 시켰다고. 그러니까 그런 메시지를 던, 어떤 메시지를 던지냐에 따라서 국민들의 애를 또 갖고 안 갖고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메시지를 던져줘야 되는 거예요, 정부에서는. 무조건 뭐 예를 들어 취업하기 힘들고, 뭐 예를 들어서 집이 없고 돈이 없고 애기, 그거 아니에요. 지나 살아보니까 알잖아요. 그러면 이 두 분이 머리 맞대고 맨날 얘기해봐야 어때요? 생각이 똑같으니까 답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궁합은 어때요? 친구로서 코드가 맞는 궁합만 맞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내가 필요한 게 없는 거야. 결정적으로 문, 대, 문 대통령은 이 햇볕이 있어야지만 이 운이 좋아지는데, 땅이 들어와야지 좋아지는데, 이 사람하고 만나 맨날 얘기하면 이 나무만 많아지고 물이 많아지니까 어때요? 땅이 자꾸 갈라지니까 노 실장으로 인해서 자꾸 피해보는, 지지율이 떨어지는 궁합이 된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럼 미통당 입장에서는 아주 좋은 거겠죠. 응? 계속 떨어질 거니까. 그러면 이 숨어있는 이인자가 가만 안 있겠죠. 계속 이렇게 가다가는 어때요? 지지율이 떨어지고 정권이 무너지면 자기까지 이제 그 누렸던 권력을 못 누리는 거예요. 그러면 둘 중에 하나의 선택을 할 거라고요. 어떻게든지 끝까지 검찰을 막고 감사 막고 감사원 막고, 그러다가 안 되면 이제 도망가겠죠, 딴 나라로. 근데 그 사람 사주를 한번 풀어볼게요. 아마 제가 여기까지 얘기하면 아마 누군가 되게 궁금할 거예요. 아마 얘기하면 여러분들 다 아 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양정철. 생년월일 천구백육십사 년 칠월 사일이라고 인터넷에 나왔더라고요. 이 사람이 제가 볼 땐 이건 추정이에요. 이 사람이 숨어있는 이인자가 아닐까. 제가 몇 가지 예를 들면, 이 사람은 항상 정권이 편안했을 때는 항상 존재감이 없어요. 어디 가서 여행 가고 외국 나가서, 예? 권력을 누리고 재밌게 살아. 그러다 선거 때 잠깐 들어오죠? 또 선거 끝나서 이겼어. 그럼 이 사람 또 존재감이 사라져. 그러다가 이제 지지율이 떨어지니까 비서실장으로 왔다 갔다 지금, 예? 입에 오르고 내리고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은 내가 볼 땐 비서실장 안 해요.
숨어있는 이인자는 절대 드러나지 않아요. 저 같아도 이인자로 살지 일인자로 안 살아. 숨어있는 이인자로 사는 게 훨씬 편해요. 일인자가 되면 모든 걸 못해. 모든 사생활이나 모든 걸 다 규약이 있고 욕도 혼자 다 먹어야 되고. 그래서 숨어있는 이인자들이 항상 인생을 더 멋있게, 더 권력을 누리면서 더 재밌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내가 볼 때는 절대 비서실장으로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운이 좋아요. 이 사람은 언제라도 이 정권을 버리고 그냥 떠날 사람이에요. 드러나 막다 막다 안 되면 떠날 사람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운이 굉장히 좋게 흘러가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이 사람 사주는 갑진이에요. 갑진, 경오, 계축. 참 무서운 사주예요. 이 계일주의 특징은, 제가 아마 계일주 특징은 이만희도 계일주고 김여정이도 김, 이 계일주예요. 이 계일주의 특징은 뭐냐면 사람 파악을 굉장히 잘해요. 특히 이 계축일주는 참 무서워요. 몇 마디 얘기하면 아, 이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사고를 가지고 있는지 나한테 도움이 될 만한 사람인지 안 될 사람 다 알아. 그러면서도 사람 이용을 굉장히 잘해요. 이 계축일주는. 그 이용을 하면서 상대방이 그거를 전혀 몰라. 이용당하는지를. 그러면서 자기의 어떤 약점은 절대 드러내는 성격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기 속내, 자기 어떤 핸디캡, 약점 이런 걸 전혀 누구든지 몰라. 자기 엄마도 몰라요. 그리고 고민 있으면 혼자 다 생각하고 해결하는 스타일. 그러면서 겉으로는 이 화가 월에 있으니까 어때요? 항상 웃는 얼굴에 좋게 상대방 배려해주고 생각해주고 힘든 일 있으면 쫓아가서 아마 어떤 뭐 민주당 의원들이나 좀 안 좋은 사람들 무슨 상을 당했다 제일 먼저 가는 사람. 아프다 그러면 얘기 다 들어주고 거기서 자기가 어때요? 또 어떤 이용할 만한 걸 또 이용하고 굉장히 그런 쪽으로는 밝은 사람. 딴 사람 말은 안 들어도 이 사람 말은 사실 문 대통령이 잘 들어요. 왜 잘 듣겠어요? 항상 이익을 주니까. 어려운 일 때마다 나타나서 어때요? 선거 이기게 해줘. 예? 문 대통령 선거할 때 선거 저거 했었죠. 또 이번 총선에 또 일본인가에서 와갖고 또 이기게 했죠. 조국 사태 터졌을 때 또 다 막았죠. 감사원 막았죠. 어려운 일 때마다 다 이 사람이 다 해결을 한다고. 그게 숨어있는 이인자. 그래갖고 어느 정도 이제 수습이 되고 지지율이 높아지면 존재감을 딱 감춰버리는 그런 사주예요. 그러면 이 사주의 그림을 그리면 이 사주는 예를 들어서 물이 조금밖에 없고 지하수가 조금밖에 없어요. 근데 제방이 토가 많다 이 말이에요. 거기에 햇볕이 짱짱 떠 있어. 그것도 양력 칠월 달에. 거기에 나무 한 그루 서 있다 이 말이에요. 나무는 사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럼 문통하고는 완전히, 문 대통령하고는 완전히 반대죠. 문 대통령은 아까 햇볕하고 땅이 있어 좋다 그랬죠. 그럼 이 사람 보기만 해도 좋은 거야, 문통은. 이 사람이 얘기를 했을 땐 거의 다 받아들인다 이 말이에요. 조국 터지고 아, 어, 윤석열이가 저 어, 이상하게 나가는데 저 추미애갖고 이거 막아. 물론 제 추정이에요. 이 사람 말은 듣겠죠. 이 사람이 예를 들어서 화하고 토가 되게 많단 말이에요. 반대로 이 양정철이도 어때요? 본인은 좀 물이 없죠. 그럼 문 대통령이 물이 많죠. 또 노영민이도 물이 많죠. 특히 노영민을 좋아해요. 노영민 비서실장을 좋아한다고. 지하수가 많거든 노영민이. 그 다음 물도 많고.
그러면 둘이 어떤 얘기가 잘 통하겠죠. 그렇지만 하나는 어때요? 지는 해다 이 말이에요. 운이 나쁘다 이 말이에요. 그럼 이, 이 사람은 지금 운이 굉장히 좋게 올라가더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사람이 만약에 비서실장이 되게 되면 정부는 잘 돌아가겠죠. 모든 걸 다 막고 아마 문 대통령이 성공하는 길로 갈 거예요. 근데 미통당 입장에서는 노영민은 까면 안 돼요. 그냥 비서실장으로 있게 놔둬야 돼요. 미통당 입장에서는. 그리고 이 사람은 지금 화가 많죠. 화가 많은 사람은 이해력이 뛰어나고 예를 들어서 빨리빨리 배우고 머리가 비상해요. 그리고 순간적인 재치도 있고 굉장히 빠릿빠릿하고 능력 있는 사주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대운을 보니까 지금 대운이 오십칠 세. 지금 자대운에 살더라고, 자대운에. 이 자대운이라는 건 물이에요. 이 물이 저, 물이 조금밖에 없는데 이 물은 본인이에요. 형제, 친구. 이 지하수가 이제 엄마, 문서, 공부. 이런 사주는 이 지하수가 필요하기 때문에 엄마한테 굉장히 효자예요. 이 엄마가 평생 이 아들한테 희생하는 사주. 그 대신 어때요? 이 토가 많으니까 이 토는 본인한테는 권력, 그 다음에 어때요? 관운, 직업, 명예, 자식. 여기에 대한 욕심은 많진 않아. 숨어서 즐기는 사람이에요. 남을 이용하고 남을 우회해서 전혀 모르게 이용을 하면서 그렇게 즐기고 산. 자기가 본, 이 얘가 투출이 돼, 이게 너무 많으니까 권력이나 이런 걸 드러나 있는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하는 거야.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항상 숨어 있어요. 숨어서 조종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근데 대운에서 지금 물이 들어와 있죠. 그럼 비가 온다 이 말이에요. 햇볕이 짱짱 떠 있는데 물이 많아지니까 이 햇볕도 가질 수 있고 이 권력도 가질 수 있고 사업도 가질 수 있고 문서도 지게 된다는 얘기지. 육십 퍼센트 지금 대운이 들어와 있다. 근데 올해가 또 경자년이야. 또 자가 또 들어와 있죠. 그럼 문 대통령은 나, 문 대통령한테는 나쁘지만 어때요? 이 자수가 들어오면 이십 퍼센트 또 물이 들어와. 그럼 이 사람이 어떤 움직이게 되면 거의 다 해결이 된다고. 문 대통령을 이 사람이 보호를 해주는 거예요 지금. 근데 내년 되면 이 사람은 대운은 좋았지만 내년에는 신축이에요. 토가 들어온다고. 토가 들어오게 되면 이 땅들이 어때요? 갈라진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 사람도 내년에 구설수에 휘말릴 수 있어요. 관재수에 휘말릴 수 있고. 그럼 대운은 좋기 때문에 뭐 깜빵까지는 가진 않더라도 구설이 입에 이제 드러나서 입에 휘둘리게 된다고. 그러면 이 사람이 이제 어떤 선택을 할 거예요. 이 사람은 미래를 볼 그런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요. 그러면 아, 이 문재인 대통령의 정권이 아, 이게 끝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이 사람은 언제든지 떠날 사람이에요. 같이 희생당하는 사주는 아니에요. 대운이 좋다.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한마디만 할게요. 전 세계에서 진짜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고통을 다 받고 있는데 세금 올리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세금을 올려서 잘 되는 나라는 하나도 없어요. 세금을 올리면 정권이 바뀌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예언을 하나 해드릴게요. 그럼 문통한테는 어쨌든 이 햇볕이나 땅이 들어올 때가 항상 좋겠죠. 그럼 올해로 봤을 때는 문통한테 제일 좋은 일은 시진핑이에요. 시진핑이 우리나라에 방문하는 게 제일 좋은 일이라고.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시진핑이 방문하는 거는 시월 한 중순쯤, 십오 일에서 아마 이십 일 사이에
시진핑이 아마 방문해서 그때 잠깐 아마 문 대통령한테는 좋은 일이 많이 생기는 달이에요. 요거는 예언입니다. 제가 예언을 해서 하나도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어요. 근데 이런 건 기억해 놓으셨다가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